여러분, 반대 의견을 낼 때 최대한 공손하게 쓸 수 있는 탁월한 문장을 아시나요? 혹시 이런 순간 있지 않으셨나요? 대화 중에 상대가 너무 확신에 차서 말하는데 듣다 보니 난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 싶은 거예요. 괜히 분위기 싸해질까봐 조심스럽죠? 그런 상황에서 그냥 no 해버리거나 My opinion is different. You are wrong. 자, 이런 식의 문장을 활용하면 원하지 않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럴 땐 바로 이 한마디. I beg to differ. 실례지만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. 이 표현은요, 딱딱하거나 공격적으로 들리지 않으면서 상대에게 그 말엔 동의 못해요를 정중하게 전하는데 탁월한 표현이에요. 예를 들어보면 Cats are better than dogs in every way. Well, I beg to differ. Dogs are way more loyal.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낫다고요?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. 강아지가 훨씬 더 충성스럽죠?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I beg to differ는요, 대화의 온도는 그대로 두고 의견만 다르게 제시할 수 있는 마법의 한마디. 다음에 누가 너무 단정적으로 말할 때 부드럽게 반박하고 싶다면 꼭 써보세요. 이제 연습해 볼까요?
I beg to differ.
I beg to differ.
I beg to differ.
I beg to differ.